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오늘 꿀팁 강의는요, 바로 이 문제인데요. 정삼각형에서 뭐 변 위에 한 점에서 각각 이렇게 수선을 그었습니다. 그랬을 때 요 길이의 합 또는 내부의 한 점에서, 야, 내부에 P가 빠졌다 그지? 아, P 써주자. 한 점에서 각각 변의 수선을 그었을 때 이 선분의 길이의 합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얘기입니다. 자, 먼저 정석 방법은요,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얘를 한번 이 삼각형을 세 개로 쪼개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쪼개보자는 겁니다. 어, P가 빠졌네요. P 빼야 되겠네, 그지? <laughs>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넓이는 우리가 뭘로 쓸 수 있냐면, 야, 흰색 어디냐? 어, 오케이. 삼각형 어, 에이비피 플러스 삼각형 어, 비씨피 이렇게 되겠죠? 삼각형 뭐 씨에이피 이렇게 세 개로 나눈 건데, 그걸 합치면 어쨌든 전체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자는 거지 뭐. 그럼 먼저 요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밑변사 높이는 피디가 되겠고요. 자, 얘는 이분의 일에, 자, 밑변 뭐 그대로 사죠? 예, 오케이. 높이 피이가 되겠습니다. 어이구야, 공간이 없어질 것 같다. 그 다음에 미안합니다. 여기다 쓸게요. 이분의 일 밑변 사 높이 피에프가 되는데, 그게 뭐 전체 정삼각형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이라는 공식을 우린 알고 있는 친구들이죠. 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해서, 아, 이, 아, 이 곱하면 안 되겠다. 그지? 약분하는 게 빠르겠네. 어, 약분하고 양변을 다시 이렇게 해서 요걸로 한번 가봅시다. 어, 미쳤어. 어, 왜 이래? 사의 제곱 십육이죠. 미쳤네. 미안합니다. 예. 그래서 두 배의 피디, 두 배의 피이, 두 배의 피에프가 얼마입니까? 예. 사 루트 삼 돼서 따라서 피디 플러스 피이 플러스 피에프란 놈은 얼마다? 네, 이 루트 삼. 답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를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제가 요걸 알려드리면 진짜 딱 오 초 진짜 시간 드리면 많이 드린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식이 하나 있어요. 뭐냐? 우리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이 뭐죠? 맞습니다. 이분의 루트 삼이 맞습니다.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이겁니다. 둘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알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알려주는 거지. 새로운 거면 잘 안 알려주죠. 실질적으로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사 곱하면 얼마? 이 루트 삼. 끝났다고. 눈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됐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 <clears throat> 자, 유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삼각형이 나오면 <coughs> 아유. <coughs> 정삼각형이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음, 자, 한번 갑니다. 이게 마찬가지입니다. 방법은 똑같으니 기본적인 방법을 알아두셔요. 이등변 삼각형 나오거나 그러면 이 방법으로 푸시면 되니까. 자, 얘는 삼각형 에이비피 플러스 삼각형 에이씨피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겁니다. 물론 걔는 전체겠죠. 그렇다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밑변 A 높이는 피디. 자, 얘도 이분의 일 밑변은 그대로 A겠죠? 정삼각형이니까. 다음 피이가 되겠습니다. 얘가 사분의 루트 삼 A제곱 이렇게 되겠다. 양변에 이를 곱해봅시다. 이렇게 되고요. A로 나눠봅시다. 이렇게 돼서 따라서 피디 플러스 피이는 이분의 루트 삼 A가 되네요. 이렇게 됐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같은 방법이에요. 예, 방법은 다 똑같아요. 이 방법 이렇게 정삼각형 이렇게 세 개로 쪼갠 겁니다. 그럼 먼저 얘는 A, 요거를 에이비피, 오케이. 잠깐만 얘들아, 아, 한 방에 쓰기서 밑에다 써드릴게요. 에이비피, 두 번째 비씨피, 이렇게 비씨피 플러스 삼각형 씨에이피 이렇게 되겠죠? 씨에이피. 걔가 어쨌든 전체 아니겠습니까? 예, 이렇게. 그냥 이분의 일에 자, 밑변 A고요. 높이 피디가 되겠습니다. 얘도 이분의 밑변 그대로 A겠죠? 정삼각형이니까 높이 피이가 되고요. 이분의 밑변 A, 높이 피에프. 그 다음 우리는 정삼각형의 넓이를 알고 있는 친구들. 양변에 일단 이를 먼저 곱해서 좀 없애주시고요. A로 나눠서 없애주신다면 따라서 피디 플러스 피이 플러스 피에프는 이분의 루트 삼 A가 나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새로운 거면 안 알려주는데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공식이니까 실질적으로 얘와 얘를 우리가 더하면 정삼각형의 높이라는 길이랑 똑같이 나온다는 그런 결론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만약 나왔다. 이렇게 빨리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죠?